네, 안녕하세요. 이근자입니다. 어, 지금 시간이 여기는 새벽 여섯 시 오십삼 분이고요. 일곱 시가 있고 있고, 한국 시간은 아홉 시 오십삼 분이네요. 지금 제 컴퓨터에, 어, 한국 지금 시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 계속 카자흐스탄 사태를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요. 이게 좀 올 일월 달에는 조금 뭐 할 것 같기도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뭐 이번 주 일요일 날 돼야 조금 이제 가닥이 잡힐지 어떨지 이제 판단을 한다고 하는데, 뭐 십 일부터 뭐 이후로 이제 그 비행기가 뜬다고 했었는데, 어, 카, 저 카자흐스탄 알마티 쪽 비행기가 다 취소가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거기가, 음, 사태가 아직, 음, 해결이 되지 않는 것 같고, 어, 뭐 되더라도 복구하고 뭐 이렇게 하려고 하면 좀 시간이 더 걸리지 않을까. 그래서 좀 시간이 더, 어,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음, 제이 차선으로 이제 다른 방법을 좀 이번 주에는 연구해가지고, 음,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일월 십구일 거에 떠나는, 어, 비행기표를 구입하신 분들은, 어, 다른 쪽으로 이제 바꿔준다고 하네요. 네. 근데 아직 이십육 일 거 구입한 사람은 아직 이야기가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도, 음, 아마, 음, 다음 주? 다음 주 중이면 표가 저희가 복구가 돼서 뭐 정상적으로 가면 알마티로 가는 거고, 아니면 표를, 음, 다른 지역으로 해서, 다른 나라로 해서 가는 걸로 아마, 어, 무료로 바꿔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행사에서. 음, 지금 뭐 러시아 군에다가 또 뭐 중국군까지 또, 예, 중국 군대까지 또 거기에 또 들어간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아, 굉장히 심각해지고 있는 이런 사태인데, 거기는 어, 제가 빨리 들어가서 사실은 그 물건도 좀 그렇게 어, 이쪽으로 어떻게 하든 방법을 써야 될 것 같고, 뭐 여러 가지로 이제 그것 때문에 가야 되는데, 이게 만약에 또 비행기가 늦어져서 뭐 다음 달에 가게 되고 하면 여기가 또 힘들어져요. 한국 가서 또 격리를 당해야 되고, 또 거기에 또 시간 지체하죠. 또 뭐 회사 들어가서 또 이것저것 하고 뭐 하고 하다 보면 금방 또 봄, 여름이 된다고요. 그래서 어, 시간이 계속 낭비되기 때문에 언론 쪽에서는 그 카자흐스탄 사태가 조금 그 국면이고 지금 안정화되고 있다고 언론에서는 그렇게 보도를 하고 있는데, 어, 지금 이게 사실일지 아니면 또 다른 게 있는 건지 내부 이게 갈등이 해결되지 않는 만한 그런 것들이 있는지 어, 그거는 좀 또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소요 사태가 안정화되고 있고 국면을 접었다는 현지 당국의 발표가 나왔다라고 했는데, 이것도 정부의 입장이잖아요. 정부의 입장이지 뭐 진짜인지 아닌지 이 사실은 어, 확인이 안 되는 사실입니다. 언론의 보도입니다. 그냥. 그래서 지금 뭐 상황이 안정되고 통제에 따르고 있다. 그리고 칠천구백삼십구 명이 체포됐다라고 이렇게 지금 어, 나와 있습니다. 예, 카자흐스탄에서는 지금 연료값 폭등 불만이 음, 서부 지역 주민으로부터 길거리에 쏟아나와서 이제 항의하게 됐고, 그로 인해 이제 반정부 시위로 번졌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실상 카자흐스탄이 음, 국민들이 쌓이고 쌓였던 게 사실이었고, 이게 그 전부터 카자흐스탄에 뭐 연료라던가 뭐 이런 자원들이 많이 나오는데 금도 나오고, 근데 이거를 자꾸 다른 애들이 다 헤쳐먹어요. 그러니까 정부나 정치권, 기업인들 이런 애들이 다시 다 해먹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국민들은 힘들고 어렵고, 근데 물가는 계속 올려요. 그러니까 그 국민들이 터져버린 거예요. 이 원인이 있는데 지금 마치 뭐 그 시위대만 국민들만 어? 연료값 폭등으로 인해서 좀 화가 나가지고 뭐, 어? 지금 뭐 반정부 시위로 번졌다라고 이렇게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분명히 원인이 있고 원인이 있는 거예요. 원인이. 지금 카자흐스탄에는 원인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부패하고 무능한 정권이 이 돈에만, 돈에만 눈에 가득 차가지고 이익에만 가득 차가지고 그 자기, 자기들끼리 다 처먹었잖아요. 일단은 국민들을 생각 않고, 어? 물가를 올리고 그러니까 폭동이 일어난 거야. 어. 근데 그거를 했다고 총으로 쏴 죽이고, 어? 대통령이라는 사람은 국민을 안 지키고 국민을 총으로 쏴 죽이라. 이거는 참 무능하고 참 그 이거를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아마도 저는 아 이게 참 이, 이거를 보면서 예전에 우리 팔십 년도에 그 그분이 생각나네요. 전 씨아이씨. 어. 그러니까 자기들 잘못은 생각 않고 자기들이 했던 거는 전혀 생각 않고, 예, 국민을 탄압하고 억압하려고 하는 그런, 그런 건데, 빨리 카자흐스탄에도 그 독재 정권이 물러나고, 어, 정말로 그 민주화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그 대통령 뒤에는 누가 있냐면 토카예프 대통령 뒤에는 음, 물러난 대통령이 있어요. 그 대통령이 세운 대통령입니다, 한마디로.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이 현 대통령도 그 대통령 어, 그 대리인이죠. 그래서 어, 그분의 지시를 받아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보거든요. 그렇게. 그러니까 참 이해가 안 되는 나라. 예, 저는 지금 이제 음, 이렇게 새벽에 음, 이제 카자흐스탄 상황을 봐야 되겠지만 한국 갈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하루하루 지내고 있습니다. 한국 가서 예, 또 이렇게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고 또 이렇게 소주도 한잔 먹고 하면서 시간 보내고 또 이렇게 어, 좀 휴식을 가졌다가 다시 들어와서 또 여기 여기서 어, 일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하여튼간에 음, 좋은 또 하루 되시고요. 건강하고 활기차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이제 그 이월 초면 이제 또 고유의 명절 설이 다가옵니다. 그런데 어, 주위 분들한테 우리 저희 그 회사에서 만든 호두오일 좀 많이 어, 선물해 주시면 좋겠고요. 이거는 건강에 참 좋습니다. 그래서 호두가 얼마나 우리 건강에 좋다는 거는 아마 잘 아실 거고, 모르신 분들은 인터넷 사이트로 한번 뒤져보시면 호두가 우리 건강에 어디 어디 좋은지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고, 이번에 선물 세트 하실 때 어차피 하실 거면 어, 한번 저희 회사 호두 오일로 한번 건강 선물해 보시면 참 좋다고 저는 생각하고 여러분께 추천드립니다. 음, 제가 호두 오일 공장도 다녀왔고요. 그래서 거기서 직접 이렇게 생산되는 모습들, 그런 모습들 아마 유튜브로 보실 분도 계실 거예요. 제가 이제 직접 찍어서 이제 올린 것도 있고 막 그러거든요. 아슬란밥 재배하는 오시 쪽에서 어, 한 네 시간 들어가야 됩니다. 그것도 그 달그닥 달그닥 하는 경기 뒤에 타고 어, 산 꼭대기까지 올라가는데요. 그, 그 해발이 엄청 높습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가서 직접 보고 재배하는 걸 보고 또 직접 이렇게 그 영상도 담아오고 사진도 찍고 그랬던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자신 있게 제가 보고 제가 확인했기 때문에 여러분께 아슬란밥 호두오일을 어, 추천드리니까요. 이번에 설 연휴 때 사랑하시, 사랑하는 분들 또 고마운 분들에게 꼭 한번 저희 그 호두오일을 음, 선물해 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고요. 음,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 구입해 주시고 이런 것들이 또 저를 도와주는 겁니다. 저도 이제 어, 이렇게 한국에서 음, 구입을 하면 또 제가 또 여기서 생산된 호두오일을 또 한국으로 또 보냅니다. 그 컨테이너로 해서 저희가 한국으로 보내거든요. 보내서 또 한국에서 판매되고 이렇게 계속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어차피 뭐 선물 하실 분들은 어, 꼭 한번.